배달앱 업계의 독과점 횡포를 막기 위해 경기도가 공공배달앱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군산시와 업무 협약을 맺고 현장 방문을 통해 운영 현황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보도에 이상범기자입니다.
경기도와 군산시가 지난 9일 공공배달앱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에 따라 양 기관은 기술 이전과 상표 무상 사용을 상호 합의했습니다.
어느 자치단체든지 이건 뭐 돈 벌자고 한 것이 아니고 우리 소상공인들 지키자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용을 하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협약 이후 경기도는 개발을 위한 행정 절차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직접 군산시를 찾아 벤치마킹에 나선 겁니다. 가맹점과 운영사를 방문해 시스템 구동 등을 살펴본 이 지사는 지역 화폐를 기반으로 한 디지털 SOC의 모델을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디지털 인프라라고 봐야 된다. 이게 SOC로 접근하는 게 맞다. 서버 운영이나 이런 것들 통합해야 비용을 줄일 테니까요.
올해 3월 출시된 군산시의 공공배달앱은 수수료와 광고료가 없어 소상공인들의 부담이 적고 지역 화폐로 결제하면 10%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 도는 공공배달앱을 개발해 운영은 사회적 기업에 맡기고 배달기사에 대한 조직화와 사회 안전망 구축에 힘쓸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상범입니다.